그 어린 주 예수. 오늘은 크리스마스로서 거의 전 세계 사람들이 축제처럼 즐기는 날입니다. 여러분들도 축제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는지요? 원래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것인데 점점 우리는 노느라 정신이 없어서 이 본질을 잊어먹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세상에 태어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통해 성탄절의 의미를 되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면 아주 귀하고 고, 고결하신 분이고요. 아주 온유하신 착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사랑이 너무나도 많으신 예수님이신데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예수님의 속성을 잘 파악하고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귀하신 분, 우리 예수님은 귀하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에 육신의 부모, 육신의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찾았는데 거기 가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는 아주 지식의 향연이었습니다. 거기 있는 종교 지도자들과 막 성경 말씀을 나누느라고 부모와 좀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뒤늦게 아이를 찾으러 간 부모가 걱정이 가득한 표정으로 왜 안 따라오고 혼자 행동했니? 걱정했잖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마음속에 있는 대답을 하십니다. 저는 제 아버지 집에 있는 게 마땅합니다 라고 마음속에 있는 대답을 하셨는데요. 하늘 아버지의 하나님, 이 하늘 아버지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 있는 게 자기 자신은 그게 마땅하니까 계속 거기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즉 예수님 자신은 하늘 아버지의 아들이시라고 말씀하시는 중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왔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왔다. 빌립보서에서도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오신 분인지가 나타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증거하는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원래 귀하신 분입니다. 하늘에서 오신 분이고요, 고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귀하신 분께서 오늘 성탄절에 이 낮고 천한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왜냐하면 죄악 때문에 이 낮고 천한 땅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바로 나 자신을 위한 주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나 자신을 귀한 하늘로 끌어올려 주시기 위해서 이 낮은 땅에 오신 거예요. 원래 하늘 보좌에 어울리시는 예수님께서 이 말구유라는 아주 초라한 곳으로 오신 이유가 바로 여러분 자신, 바로 나 때문임을 기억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주 예수라는 찬송가 일 절 가사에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원래 하늘의 별처럼 반짝이는 귀하신 분임이 나타납니다. 가사를 보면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우리 말씀 마치고 부를 찬양 가사예요. 이 가사를 보면 지금 아기 예수님께서는 누울 자리가 없어서 구유에 있습니다. 당시 갑자기 황제가 온 국민에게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하는 바람에 온 국민의 대이동이 있었어요. 우리 추석이나 설날에 민족 대이동이 있는 것처럼 온 국민이 자신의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합니다. 그래서 여관마다 손님들로 꽉 찼는데 그때 마침 예수님을 해산할 때가 된 겁니다. 아기를 낳을 데가 없어서 여관 앞에 말을 키우는 구유에서 낳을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게 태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말의 먹이인 꼴 위에서 주무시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저 하늘의 별들은 대조적으로 반짝입니다. 하늘의 별들은 반짝이는데 같은 하늘에서 오신 예수님은 이렇게 초라한 모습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나 초라해 보이는 예수님께서는 실은 엄청나게 귀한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후에도 초라하셨습니다. 그의 탄생만큼이나 그의 죽으심도 십자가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초라하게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으신 덕분에 복음의 은혜를 온 인류가 제대로 나누면 참 좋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죽으신 이후에도 막 핍박을 합니다. 믿지 않고요. 못 믿게 하고요. 지금도 많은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막 무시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지금도 초라한 상태로 계시는 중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존귀한 분이십니다. 세상에서는 이렇게 핍박받으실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보좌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을 제대로 섬겨드리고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우리의 본분이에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들임으로 여러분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예수님 보좌 곁에서 영원히 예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귀하신 분입니다. 다음으로 온유하신 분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갑자기 엄마, 나 오늘 교회에서 잘래요. 나는 하늘에서 왔으니까요. 교회에서 잘게요. 이러면 참 당황스럽겠죠. 예수님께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부모는 그 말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마음에 담아두었다고 합니다. 사실 예전에 예수님을 잉태하기 전에 천사에게 설명을 들었었어요. 너를 통해 나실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데 그게 벌써 십이 년 전의 일이라서 까먹었는지 실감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모의 반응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해를 해주셨어요. 자기 부모를 이해해 주셨습니다. 아, 이 육신의 부모님들이 아직 나를 잘 모르고 걱정만 하고 있구나. 같이 내려가 드려야겠다 하면서 나사렛 고향으로 함께 내려갔고 계속 부모에게 부모로서 순종하며 받들었다고 증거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신 분이에요. 이해심도 깊으시고 상대방에게 맞춰주신 분입니다. 온화하고 부드러우신 성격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온유하시냐면 사람을 상대하시기 위해서 온유하신 겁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데에는 온유가 꼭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정신세계가 독특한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모든 사람을 다 포용하려면 내가 온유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온유해야 모두를 다 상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세도 처음에는 괴팍한 성격이었지만 미디안 광야에서 훈련받고 나서는 그의 온유함이 세상 모든 사람보다 더하였다. 세상 누구보다 더 온유하였다고 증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상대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온 인류를 상대해서 구원으로 이끌어내실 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를 상대하기 위해서라도 온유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요, 그저 묵묵히 대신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러주셨어요. 그 온유하신 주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주 예수라는 찬송가 이 절 가사에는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격이 잘 나타납니다. 저 육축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귀하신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지금 말들을 키우는 곳에 거기서 태어나셔서 한번 응애 울고 금방 잠드셨을 거예요, 신생아 예수님께서. 그런데 소와 말들이 시끄럽게 구는 바람에 아기 예수님은 눈을 뜨십니다. 그런데 보통 신생아 같으면 잠을 깨웠다고 불편해서 막 울었을 텐데 예수님은 우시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다음에 동방에서 소문을 듣고 박사들도 찾아왔는데 예수님을 경배하면서 막 선물도 드리고 하는데 이 갓난애기 입장에서는 선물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불편하죠. 북적대고 시끄럽고, 지금 방금 태어났는데 잠자고 싶은데 시끄럽고. 그런데도 이 온유하신 예수님의 성격이 잘 나타난 가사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서도 온유하셨습니다. 아니, 십자가 위에 달리신 상태에서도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면서 원수들을 위해 오히려 중보기도를 해주셨어요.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옆에 있는 죄수에게는 구원을 아주 따뜻한 말씀으로 선포해 주셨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원래 아들이었던 자신의 역할을 대신할 제자를 소개시켜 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게 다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품을 드러내는 장면이죠. 우리도 이 온유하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야 해요. 세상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랑 안 맞는 사람도 분명히 많이 있어요. 내 말뜻을 이해하지 않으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마주치고 상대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상대할까요? 내가 좀 더 온유하면 됩니다. 자기 자신이 온유하면 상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처럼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온유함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베푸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온유함으로 내 가족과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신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사랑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사랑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이 절 말씀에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께 더욱 사랑스러워지셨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아주 제대로 받고 계시는 중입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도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고 깨달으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을 또 전할 줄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신을 잘 이해하지 못해도 사랑과 온유함으로 맞춰주셨잖아요. 계속 부모로서 순종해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부모의 사랑도 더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그 온유한 성격으로 나아가니 주변 이웃들에게도 사랑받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중심으로 사랑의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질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사랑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인 구원을 이루는 데에는 사랑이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래서 그 사랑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셨죠. 그 사랑의 매개체가 바로 오늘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고 구원을 받으시고 그 사랑과 구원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린 주 예수라는 찬송가 삼 절 가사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이 말구유라는 초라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고 동방 박사들의 경배를 받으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 사랑을 다른 모든 아기들에게 품어주신다고 합니다. 다른 모든, 모든 아기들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모두가, 우리 모두가 모든 사람에게는 다 아기 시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을 모든 아기들에게 품어주신다는 얘기는 즉 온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셨고 깨달으셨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랑을 나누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은 자는, 즉 그 사랑을 깨달은 자는 그 사랑을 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통한 구원을 제대로 받고 깨달은 자는, 즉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그 구원을 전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 사랑을 전할 능력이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에게 전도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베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에 대한 감사함이 늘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그 감사하는 감정 담아서 그 사랑을 가족과 이웃에게 잘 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랑을 베품으로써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확정하는, 사랑을 베품으로써 그 사랑을 확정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그 어린 주 예수, 그 어린 주 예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영원히 높여드리는 천국 시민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아가는 주님의 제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받은 사랑과 구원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